애들 다 몰려 있는 것 같은데.
있어 있어 있어.
있어요, 위에 있어요.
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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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하나 잡았어? 하나 더 있어, 뒤에.
그래서
또 잡았어? 하나 더 있어.
네. 그 이스트 릴리님 앞에.
잡은 거예요? 완전 끝?
아니 아니 아니.
아니요, 더 있어요.
아니야, 남았어.
하나 더. 저 움직인다. 언덕 위에.
뒤로 갈게.
언덕 위에 있어.
끝.
끝.
나이스.
<clears throat> 파밍 파밍.
그래도 방심하지 말. 뭐 구급상자도 많고 그래요.
보정기로 바꿀게요 제가.
아, 나 이거 먹을 게 너무 많은데, 이제.
저는 구급상자 이런 건 충분해서 이제
오, 레벨 3 헬멧.
저 먹을게요.
업그레이드.
아, 그래요?
필요하신 분이 드세요.
레벨 2 버렸어. <clears throat> 저쪽 뒤졌어?
예.
바배율 둘.